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기초부터 차근차근의 파기차차입니다. 오늘은 파이썬으로 FTP 파일 전송 프로그램 파일 다운로드 기능 중에서 경로를 지정하여 다운로드하는 부분에 대하여 이전 시간의 기본 기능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소스는 거의 유사하고요. 이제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그 디렉토리 경로를 지정하는 부분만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동일하고 서버의 특정 디렉토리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때 그 cwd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서버 쪽 디렉토리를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버 쪽에 다운로드에 텔레그램 아래에 있는 디렉토리에서 aa.txt를 받겠다라는 의미고요. 저희는 또 local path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PC의 특정 디렉토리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local path가 되겠죠. 요 안에다가 넣겠다 라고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요 안에 요 파일명으로 다운로드 받겠다 라고 이런 표현으로 이제 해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file name을 뭐 WB 모드로 열어서 이제 binary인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고 binary 이 모드로 할 때는 binary하고 txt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retrieve binary라는 함수로 사용하시는 것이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실제로 AA 서버 쪽에 aa.txt 파일을 이 경로에 있는 이 파일을 이 경로에 이 파일명으로 내가 받겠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실행해보고, 좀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실행해보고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이 서버 쪽에 aa.txt를 잘 이제 받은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FileZilla를 통해서 실제로 잘 받았는지 이 루트 밑에 다운로드 밑에 텔레그램에 aa.txt가 존재합니다. 요걸 아까 이제 우리 local로 다운로드 받았는데 이 FileZilla 같은 경우에는 refresh를 해줘야 실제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정상적으로 잘 받아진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예, 다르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서버 쪽에 aa.txt를 이번에는 저희 local PC에 ab.txt로 예, 이 local path를 path 안에 ab.txt로 받겠다 라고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실행을 하면 예, aa.txt가 이제 잘 받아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요 FileZilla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refresh 하면 네, ab.txt로 예, 또 잘 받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기존의 파일을 기본 디렉토리에다만 받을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지정한 디렉토리, 특정 서버의 특정 디렉토리에서 나의 PC의 특정 디렉토리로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게끔 변경해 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현재는 서버의 특정 디렉토리에 파일 하나를 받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특정 디렉토리의 모든 파일을 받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